어, 또 묻혔어. 어떡해. 엄마 이상해. 엄마는 츄르를 못 자는 사람. 다가 그래, 좋아요. 응. 무섭다. 찾았다 내 사랑, 너 같은 사람. 음, 보이지만 들어갈 수 있어. 응. 호잇. 옳지. 그럼 엄마 저기 안에 들어가서 커피 사자. 알았지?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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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<laughs> 잠깐만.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잠깐. 음. 물? 물? 물 좀. 물 좀 먹어봐. 고개 돌리지 말고. 너 안 먹었다. 분명히. 분명히 안 먹었지? 너 이렇게 해도 안 먹나 볼까? 음. 나에게 이게 있다. 조물조물. 먹어봐. 먹어봐. 오, 너 이거. 호이, 호이. <laughs> 여태까지 말 일도 안 떴더니 이거. 이건 안 되니까 너 온다. 어? 딱 그 커피도 원래 껍데기로 딱 해야지 맛있는 거죠. 응. 물을 이렇게 타준다. 너 여태까지 물 한 번도 안 먹었지? 어? 한 번도 안 먹었죠? 이거는 <gasps> 잠깐! 잠깐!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 물을 먹을 거야? 자. 오. 물 먹이기 성공! 왜 물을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. 응? 다 먹은 거야? 다 먹는 거야? 다 먹었어. 음. 입 좀 닦, 입 좀 닦고. 응. 아이고. 근데, 피스 좀 앉아서 쉬어. 안 되겠다. 넌 앉게 해야 되겠다. 앉아. 시츄, 앉아. 응, 시츄 빵. 빵. 시츄 빵. 물도 빵. 물도 빵. 그래, 이렇게 엎드려서 쉬면 좋잖아. 귀여워. 쭉. 이거 먹어보자. 시츄.
좀 기다렸다가. 아이고, 어떡해. 그거 다 드시면 드릴게요. 응? 슉슉슉. 어? 어, 또 묻혔어. 어떡해. 엄마 이상해. 엄마는 술을 못 자는 사람. 어떡해. 엄마 왜 이래? 엄마 왜 이러는데? 이거. 응? 옳지. 이제 집에 가자. 커피 들고 집에 가서 우리 쉬자. 시원하게 있어야 되겠어요. 시츄 안 그래도 열도 많은데. 차가 너무 많으니까 촬영은 <laughs> 일로 들어오, 들어오라는데. 어, 차가 너무 많아서 촬영은 여기서 끝. 시츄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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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그런 느낌이 나지만 이 정도는 이렇게 옆에 이렇게 버튼이 하나 달려있네. 버튼 뿅, 버튼 뿅. 안돼, 안돼. 안녕.
Oh, Sunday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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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oh, Monday, oh, Tuesday, oh, Wednesday.